네트워크 마케팅은요, 프랜차이즈 사업 같은 성격도 들어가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그럼 프랜차이즈 사업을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프랜차이즈는 뭐예요? 본사가 있고, 프랜차이즈 본사가 있고요. 가맹점들이 있어요. 맞죠? 프랜차이즈는 프랜차이즈 본사가 있고 가맹점들이 있어. 그 프랜차이즈 본사는 어떠한 수입으로 이 회사가 돌아가는 거예요? 가맹점들에 대한 로열티 수입으로 본사가 돌아가는 거죠. 맞죠? 그럼 가맹점들은 어떤 수입으로 돌아가요? 그 가맹점주들은 그 가게가 사업이 잘 돼야 매출에 의해서 돈을 벌어가, 벌어가는 거죠. 가맹점들은 노동 수입이야. 가맹점들은 그달 그달의 매출에 의해서 수당, 돈을 버는 거예요. 가맹점들은. 근데 프랜차이즈 본사는 가맹점들이 돈을 벌게끔 만들어주면서 즉 로열티, 매니지먼트적인 수입을 버는 거죠. 매니지먼트가 뭐예요? 가맹점들이 매출이 잘 나올 수 있게끔 본사가 하는 일이 그 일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사업의 성격을 잘 보시라고요. 내 산하에서 사업자가 뭐예요? 저희 다시 저희 사업은요. 내가 프랜차이즈로 해석을 해보면 우리 사업은 내가 뭐예요? 내가 누구나가 내가 뭐예요? 프랜차이즈 본사예요. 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프랜차이즈 본사야. 그리고 내 산하의 사업자들이 뭐예요?
가맹점.
가맹점. 가맹점. 그럼 내가 프랜차이즈 본사로서 가맹점을 열심히 도와주는 게 우리 사업으로 뭐예요? 그게 후원 육성이죠. 후원 육성.
네네.
후원 육성이라는 게 내가 프랜차이즈 본사로서 가맹점들을 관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프랜차이즈 본사로서 하는 일이 뭐예요? 가맹점이 매출을, 수입을 많이 벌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매니지먼트 해주는 거죠. 그 후원 육성해준다는 게 매니지먼트 하는 거예요. 매니지먼트. 응? 실제 매니지먼트도요, 배우를 스타를 만들어 돈을 버는 거야. 가수를 스타로 만들어 돈을 버는 거야. 방시혁이라는 사람이 비티에스를 키워내서 엄청난 돈을 벌었잖아요, 지금. 그리고 하이브라고 하는 엄청난 지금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됐잖아요. 막 씨지아이 이조를 투자하고. 어?
그럼 우리가 하는 일이 뭔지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우리가 하는 일은 프랜차이즈 본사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본사. 본사. 그게 나의 가맹점들을 내가 후원 육성, 즉 해서 로열티 수를 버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또 뭐예요? 나, 내가 본사지만 나는 또 나의 본사도요. 프랜차이즈 본사, 본사에서 뭐가 있어요? 직영점 있죠. 직영점. 직영점. 아까 내가 얘기했던 내가 피티인데, 아, 내가 사이드라인에 소비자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만들어 나가는 게 직영점을 운영하고 있는 거야. 솔직히 지금 피티 정도의 위치에서는 그런 직영점 활동도 더 큰 수익 만들어준다니까. 어? 직영점. 그러면 내가 직영점으로서 활동이 새로운 신규들을 개척하고 풀 보너스, 퍼스트 라인 보너스를 받는 게 직영점에서의 수입인 거고, 그렇죠? 그리고 나의 가맹점들을 열심히 후원 육성해서 매니지먼트에서 받아가는 보너스가 로열티 수입인데 그 보너스가 최대 보너스고 리더십 보너스죠. 맞죠? 이런 형태. 그러면 잘 보세요. 우리가 new 매니저 워크샵을 하는 목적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뭐냐, 뭐, 뭐냐. 아이엠엠을 new 매니저가 아이엠엠을 갈 수 있게끔 가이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new 매니저 워크샵, 워크샵. 워크샵. 왜, 왜 이, 이 모임은 우리가 워크샵이라고 했냐. New 매니저가 아이엠엠이 될 수 있게끔 가이드해주는 미팅이 new 매니저 워크샵인 거예요. 기존에 우리 사장님들이 들어와서 함께 듣는 건 이유가 뭐예요? 내가 new 매니저를 가이드를 잘 하기 위해서, 후원 육성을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내가 new 매니저를 키울 것인가 배우기 위해서 들어와 있는 거죠. 지금 오늘, 오늘 같은 경우, new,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거예요. 지금 new 매니저 대상 지금 교육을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지금 어찌 보면 여기 있는 분들에게는 제가 지금 프랜차이즈 본사, 본사로서의 사업에 대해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자, 그러면 자, new 매니저 워크샵은 목적은 목적은 아이엠엠을 갈 수 있게끔 가이드해 주기 위해서 하는 워크샵이다. 워크샵 말 그대로. 일을 가르쳐, 워크샵이 뭐예요? 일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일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일을. 일을. 자, 그러면 자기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 사업자와 소비자 구, 구분됐죠? 확실하게.
네.
나의, 나한테 나의 사업자는 내, 나의 가맹점인 거고, 그리고 소비자는 내가 직영점으로서 나의 고객들인 거고, 고객들인 거고. 그러면 우리 사업에서 매니저라고 하는 직급이 회원 등급 수준의 직급이에요. 자, 매니저는 회원 등급 수준의 직급이다. 이렇게 딱 이 멘트를 딱 기억하세요. 매니저, 매니저는 회원 등급 수준의 직급이에요. 이게 직급인 건지 아니면 이게 회원 등급인 건지 공식적으로는 직급이에요. 첫 번째 직급이 매니저예요. 근데 저는 회원 등급으로 봐요. 우리 그룹에서는. 맞죠? 왜? 매니저는 판권도 없잖아. 판권도 없잖아. 매니저. 에스엠만 돼도 이 퍼센트의 판권이 있어. 이 퍼센트에. 근데 매니저는 없잖아요. 말 그대로 완전히 그냥 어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 그래서 매니저라는 직급은 회, 회원 등급 수준의 직급이다. 자, 그러면 매니저는요, 어떠한 의미가 있냐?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매니저. 자, 네가 한번 사업을 한번 해본다라면 이제 매니저를 패스하고 넘어가, 온게임 넘어가야 된다. 자, 지난달에 유월달 사업을 이제, 이제 떠올려 보세요. 지난달에 내가 어, 사업자 recruiting을 통해서 누가 생겼어. 그러면 그분에게 내가 얘기하는 건 뭐예요? 네가 사업으로 한번 해볼 생각이면 매니저부터 패스해야 된다. 그 매니저의 직급의 의미는 내가 PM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라고 의사를 보여주는 그런 의미예요. 사업을 한번 하겠다. 사업을 하겠다. 그럼 다시 프랜차이즈식으로 얘기하자면 나 가맹점 하고 싶어요. 가맹점 신청서를 쓴 사람이야. 그게 매니저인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이해, 이해하셨죠?
네.
어? 그러면 매니저가 됐다는 얘기야. 오늘 new 매니저 워크숍을 왜 하냐? 가맹점을 하겠, 하겠다는 사람들을 위한, 가맹점을 하겠다는, 처음에 가맹점을 하겠다는 사람들을 위한 교육이 new 매니저 워크샵인 거예요. 그러면 아이엠엠은 뭐예요? 가맹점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과 가맹점이 하겠다는 사람한테 우리가 해주는 게 뭐예요? 창업을 시켜요. 창업.
음.
창업. 가맹점 신청서를 내면요, 그분한테 우리 본사가 하는 일이 그분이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어떤 데 지역에 뭐를 하고 이런 것까지 다 같이 가이드 다, 다 해줘. 컨설팅 같은 거.
즉 창업을 할 수 있게끔 오늘 이 new 매니저 워크샵은요. 즉 가맹점 창업교육이야. 창업교육. 창업교육인 거예요. 그러면 아이엠엠엠이라는 거는 우리 PM 사업에서 봤을 때는 창업. 이제 사업을 내가 창업한. 보세요. 소르그 회장님은요. 에스엠엠엠 말도 안 해요. 대화할 때. 에스엠엠엠은요. 그냥 창업 단계 중에 하나일 뿐이야. 아이엠엠을 하기 위한 단계적인, 단계적인 거죠. 단계적인 직급. 응? 창업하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얼마라도 벌라고. 어? 우리는 창업하는 과정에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야. 에스엠엠엠이라는 게. 어? 그러면 아이엠엠에서요. 그럼 내가 아이엠엠이 돼야 PM 사업을 이제야 시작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창업을 했다. PM 사업 창업을 했다. 그럼 아이엠엠 아닌 분들은 전부 다 어, 지금 뭐예요? 예비 가맹점일 뿐이야. 예비 가맹, 사업, 예비 사업자가 아니라 예비 가맹점일 뿐이라고. 그 예비 가맹점들을 위한 교육이 new 매니저 워크샵이에요, 원래. 그리고 지금 우리가 여기 계신 분들이 내가 프랜차이즈 본사 입장에서 내가 사업, 사업 파트너를 아이엠엠까지 만드는 게, 만들어야 되는 게 내가 해야 될 일인 거예요. 내 파트너를. 그러면 아직 아이엠엠 안 됐다 그러면 지금 정구영 사장님 없으니까 말씀, 현용 사장님이 지난달에 좀 아쉬웠는데 정구영 사장님 지금 엠엠에서 멈췄잖아요, 현재. 맞죠, 현용 사장님? 어? 진짜 아까 거의 팔 부 능선까지 갔는데 못 갔잖아.
네. <laughs>
아쉽죠?
네.
그게, 그게 뭔지 알아요? 어떤 느낌이면 마지막 간판을 못 달고 있는 거야. <laughs>
음.
그런 느낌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제 가맹점이 이제 딱 이제 어떤 지역에, 지역에 딱 이제 가맹점 이제 건물도 받고 사업자 등록증 내고 다 했고 이제 인테리어 했고 거의 그래서 이제 간판 달고 이제 영업 시작만 하면 되는데 그 단계에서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우리 여기 여쭤볼게요. 우리 지난달 new 매니저였던 분들이 좀 있으니까 아이엠엠엠 핀 받으셨습니까? 맞나요? 현영 사장님 혹시 아이엠엠 핀 맞나요?
아직이요.
안 왔죠? 우리 그 늦게 와요. 그게 독일에서 와요. 독일에서.
어.
인증서랑 같이 와요. 인증서랑.
음.
아이엠엠 인증서하고 인정, 인증식하고 인증서하고 핀이 오거든요.
음.
그걸 딱 받았을 때 이제 간판 단 거야.
음.
마지막 간판 다는 게 아이엠 핀이야. 솔직히 얘기해서. 어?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걸 잘 이렇게 사업의 흐름을 잘 잡아보세요. 프랜차이즈 사업의 성격을 잘 이해하면 내가 해야 될 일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현재 프랜차이즈 본사로서 해야 될 일, 내가 프랜차이즈 직영점으로서 내가 운영하는 거, 내가 가맹점들을 내가 어, 후원 육성, 매니지먼트 하는 거. 똑같아요, 네트워크 마케팅이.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에 이러한 사업적인 마인드가 딱 서 있지 않으면 그냥 으쌰으쌰하다 집에 가는 거예요. 저희 사업에서 성공하려면 사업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그럼 여기 계신 분들이 내가 지금 진짜 우리 일반 프랜차이즈는요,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일억, 이억, 삼억씩 들어가잖아요. 일억, 이억, 삼억 정도를 내가 돈을 내고 했다라면 사업을 이렇게 하지 않아. 오늘 가맹점 교육인데, 가맹점 교육인데 가맹점주가 가맹점 교육에 안 오면, 창업 교육에 안 오면 창업 안 하겠다는 거지. 그렇지 않나요?
오늘 너무너무너무 좋, 내용이 너무너무 좋아요.
특히나
아우, 오늘 저 여기 참석하길 너무 잘했어요.
자, 에스엠, 엠엠들도 무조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뉴 매니저 워크샵에. 뉴 매니저 워크샵에 들어올 사람들은 첫 번째, 지난달에 내가 매니저 돼서 이번 달 본게임에 들어오는 사람들. 두 번째, 현재 에스엠, 엠엠들은 무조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에스엠, 엠엠들. 왜? 아직까지 창업 못하고 있잖아. 그럼 창업, 창업 교육 받아야지. 그리고 또 어떤 분이 들어와야 돼요? 그러한 가맹점들의 창업을 후원 육성하고 있는, 매니지먼트하고 있는 사람들 들어와야 돼. 왜? 내가 창업 교육을 듣고 창업 교육의 후속 조치를 내가 해줘야 되기 때문에. 후속 조치를. 음. 맞죠? 근데 지금 내가 아이엠엠을 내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라면 내가 제대로 내가 아니 창업을 못한 거야. 내가 창업을 정확히 해본 경험이 있으면 내가 창업한 과정을 그대로 알려주는 거잖아. 응? 우리 아이엠엠 따로 교육한다면 아이엠엠들은 내가 매달 아이엠엠 교육, 아이엠엠 교육은요, 아이엠엠 워크숍도 나중에 할 거예요. 아이엠엠, 아이엠엠은 내가 아이엠엠으로서 가맹점으로서 제대로 아이엠엠을 매달 유지 이상 유지를 하면서 더 큰 걸 올라가면서 아이엠엠을 육성하는 법을 알아야 돼. 아이엠엠 육성시키고 복제시키는 능력이 있어야 이 가맹점이 엄청 커다란 가맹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커다란 본, 프랜차이즈 본사가, 본사가 되는 거예요. 본사처럼. 결국엔요, 우리 조직에서, 조직은 뭐냐? 내 산하에 아이엠엠이 몇 명이나 있냐. 결국, 결국 그거예요. 결국은 내 산하에 아이엠 몇 명이 있냐. 아이엠 몇 명 없다면 나는 프랜차이즈 본사로서 일은 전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본사 일을 못하고 있다는 말은 네트워크 사업의 가, 가치와 비전을 전혀 못 갖고 있는 거예요. 느낄 수가 없는 거야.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음.
느낄 수가 없는 거지. 응? 그래서 이 I, 아이엠엠은, 아이엠엠이 이제 창업 준비가 끝난 게 아이엠엠인 거예요. 그럼 아이엠은 본격적인 사업의 시작인 거야. 아이엠엠, 아이엠엠의 본격적인 사업의 시작이고 그때 목표는 뭐예요? 아이엠엠에서 목표가 뭐예요?
브이피.
피티라니까.
<laughs>
내가 사업을 시작하면 첫 번째 목표는 아이엠엠. 그런데 아이엠엠 내가 사, 아이엠엠 됐어. 그럼 뭐야? 내 창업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럼 내가 목표가 뭐예요? 목표가
쉬러 가야 돼.
피티. 피티가 돼야 내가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치와 비전을 느낄 수 있다니까요. 근데 그 과정상에 있는 게 아까 에스엠, 엠엠이 있는 것처럼 이 브이피, 이브이피가 있는 것 뿐이에요.
음.
그러니까 박명수 사장님도 지금 이브이피지만 제가 성공했다 표현을 안 하잖아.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있는 거지 지금. 그리고 브이피가 의미는 있는 건 그런 성공으로 가는 길에 열차에 탑승한 거야. 시간 이제 가, 가기만 하면 돼. 저희 피엠에서는요, 브이피만 가면 성공 궤도에 올라오는 거예요, 사실은. 궤도에. 근데 그 브이피를 갈 때 어떻게 가야 되냐? 내가 아이엠엠을 복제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그 능력을 갖추지 못하면 브이피 가도 거기서 땡이야. 거기서 땡이에요. 결국 내가 아이엠엠에서 브이피티까지 가는 이 과정에서 어떤 능력을 키워야 돼요? 아이엠엠 후원 육성하고 복제하는 능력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저는 사업에 들어오시면 분들 무조건 다 아이엠, 다 아이엠이잖아. 밑에 파트너들. 어? 제 파워라인의 에스피, 박영상의 이브이피, 배종옥 사장님 아이엠엠, 이가연 사장님 아이엠엠. 어차피 다 아이엠엠이잖아. 왜? 내가 이분들이 가맹점을 하겠다고 했으니까 가맹점 창업을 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일단 일단은 가맹점을 하겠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내가 사업적으로 사업 파트너가 생겼어. 그럼 내가 해야 될 게 뭐예요? 무조건. 그 사람이 이제 아이엠에 갈 수 있게끔 최대한 만들어야 돼. 그 능력을 키워야 되고 그 능력을 키워야 브이피, 이브이피, 피티까지 밀려가는 거야, 나중에는. 아이엠에 계속 복제해 나가다 보니 밀려서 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아이엠에 갈 때까지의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 게 그 과정이 올바른 방법으로 아이엠으로 간 사람들은요, 아이엠 복제가 쉬워. 내가 어떻게 내가 창업을 내가 창업 과정이 내가 정확히 서 있으니까. 자,